하니라. 아멘. 지난주 목요일 6월 25일은 6.25 전쟁 70주년이 되는 의미 깊은 날이었습니다. 긴 세월이 유수와 같이 흘러가 버렸지만 잘못된 이념과 이 신념이 한민족과 한 형제자매를 이 70년간 분단의 아픔으로 갈라서게 했던 가슴 아픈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6.25 전쟁이 완전히 종결된 것이 아니라 휴전 상태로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2주간 북한의 대남 군사 적대 행동을 통해서 더욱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70년 전 북한의 무차별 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은 거의 북한의 승리로 끝나는 듯 하였지만 맥아더 장군이 주도하고 진두지휘하였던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해서 남한이 그래도 오늘날의 땅을 지켜낼 수가 있었습니다. 성공 확률 5,000대 1의 불가능을 뚫고 감행되었던 인천 상륙작전이 2016년에 영화로 만들어져서 크게 흥행을 하였습니다. 물론 그 영화의 모든 내용이 사실은 아니었지만 인천 월미도로 들어가는 연합군대를, 이 연합군대의 함대를 인도하기 위해서 등불을 켜야만 하는 목숨 건 사투를 벌이는 한국 군인들의 희생은 6.25 전쟁에 숨겨진 고귀한 희생을 기를 뿐만 아니라 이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이 시대를 향한 감동적인 하나의 경종이 되었던 아주 소중한 영화였습니다. 연합군이 인천으로 들어가는 길을 열게 하였던 등불을 켜는 일이 6.25 전쟁의 전세를 송두리째 바꾸어 놓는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우리 등마루는 지난주부터 우리 요한복음을 주일 예배 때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의 이 400년의 어둠 속에 이 등불을 밝힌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우리 성도님들에게 요한복음 맛보기, 우리 교역자들이 찍어서 만든 성경, 짤막한 성경의 내용을 미리 보내드리고요. 주일날에는 그와 연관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역사의 400년의 어두움 속에 등불을 밝힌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성경이 말라기인데요. 말라기의 마지막 예언의 말씀 이후에 무려 이 400년간이나 신약 성경이 쓰여지기 전에 이 칠흑 같은 어두운 영적인 침묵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 내재해 있었습니다.
그 침묵의 시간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세계의 열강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의 고통스러운 통치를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400년의 침묵을 뚫고 임할 메시아를 고통 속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요한복음 5장 3절에서 예수님은 요한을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영적인 등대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어둠 그 자체였던 이 세상 속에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영적인 등대, 영적인 선구자였다고 세례 요한을 예수님께서는 묘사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조둔환 선생님이 작곡하신 일제시대의 독립투사들의 의지와 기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노래하는 선구자라는 노래가 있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선구자라는 노래 혹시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노래를 한번 오늘 불러드리기를 원합니다. 노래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송정 푸른 소를 늙어 늙어 가서도 한 줄기 해랑강은 천년 들고 흐른다. 지난 날 강가에서 말 달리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꿈이 깊었나. <laughs> 박수 받으려고 제가 부른 건 아니었는데 감사합니다. 이 박수를 안 쳐줬으면 굉장히 서먹할 뻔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중학교 때 기타를 사주면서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들아, 기타 배워서 2주일 만에 일송정 선구자 노래를 아버지에게 꼭 불러다오. 그래서 정말로 2주 만에 기타 들고 불렀던 노래가 이 선구자라는 노래입니다. 제가 이 노래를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참으로 어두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혼란과 혼돈의 시대를 열어나갈 선구자가 없는 시대 같아 보입니다. 이와 같이 어두운 시대에 이 등불이 되어 밝히며 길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 길을 개척하였던 선구자들이 참으로 그리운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이끌어 갔던 선구자가 정말 그리운 시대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요, 어두운 이 땅을 등불되어 밝혔던 고 한경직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과 같은 이 영적인 선구자들이 21세기 이 코로나의 시간을 보내면서 참으로 그러한 영적인 선구자들이 그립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우리는 2000년 전 우리 예수님의 길을 밝히며 준비하였던 이 영적인 등불, 선구자의 모델을 이 세례 요한에게서 발견합니다. 참으로 소중한 모습입니다. 주의 성전되기 26번째 시간, 영적인 선구자라는 제목으로 세례 요한이 어떻게 이 영적인 등불로 400년의 어둠을 뚫고 이 영적인 선구자로 그의 삶을 살아내었는지 우리가 오늘 2주 함께 살펴보시면서 영적인 선구자가 간절한 이 시대, 정말 영적인 선구자가 필요한 이 시대에 우리를 오늘날에 영적인 선구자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가정 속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영적인 선구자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영적인 선구자로 우리를 임명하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첫째, 영적인 선구자는요, 말씀으로가 아니라 소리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영적인 선구자는 말씀되는 것이 아니라 소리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막 이 세상에 드러나 공생애를 시작할 때 세례 요한은요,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세례 요한은 이미 위대한 설교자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만나는 세례 요한은 위대한 설교자입니다. 광야에서 뭐라고 설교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이 아주 단순한 설교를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로 광야로 몰려 내려와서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감화감동 받고 회개하였어요. 그들의 죄를 씻는 세례를 또한 세례 요한에게 받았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는 개혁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세례 요한은 개혁가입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군인들, 종교 지도자들, 세리와 죄인들의 부도덕함과 더 나아가 그 당시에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이 헤롯 왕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하여서 자신의 아내를 삼은 것을 보고요, 그 부도덕을 보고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그 잘못을 외쳤던 사회 개혁가였습니다. 광야에까지 사람들이 몰려드는 설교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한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세례자, 사회개혁을 외쳤던 개혁가인 세례 요한을 보면서 2000년 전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의 정체가 누구인지 정말로 궁금해했습니다. 도대체 이 세례 요한은 누구일까? 특별히 이스라엘 지도자들이요, 제사장들과 레위인 조사단을 세워가지고 요한에게 파견을 해가지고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1장 19절, 21절, 22절에서 보면 각각 질문을 합니다. 한 가지 질문이 아니라 네 가지의 질문이 던져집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누구냐라는 굉장히 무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갑자기 누군가가 와가지고 누구십니까? 하면 여러분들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이 굉장한 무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때 20절에 세례 요한은 드러내어 숨기지 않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드러내어 숨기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의 성경 원어를 보니까요, 나 자신은 절대로 절대로 그리스도가 아니다라는 강력한 자기 부인의 대답을 오늘 세례 요한이 하였습니다. 둘째로 21절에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이 땅 가운데 올 것이라는 예언이 말라기 4장 5절과 6절에 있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고 묻습니다. 내가 장차 올 엘리야이냐? 그때도 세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라. 또한 신명기 18장 15절에 모세가 자신과 같은 선지자 곧 메시아가 세워질 것이라는 예언을 했으므로 내가 그 선지자냐, 정관사를 붙여서 내가 그 선지자냐라고 물었을 때 세례 요한은 또 아니라고 세 번씩 자기 부인의 대답을 하였습니다. 22절에 그렇다면 너는 네 자신을 무엇이라고 하느냐라고 마지막 질문을 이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던졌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이사야 40장 30절을 인용하여서 23절을 고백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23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정확히 말씀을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설교가 온 유대의 세례를 베풀고 사회를 개혁했던 세례 요한은 자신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00년 전에 세례 요한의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지만 사실 혼돈의 시간, 혼란의 시간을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고백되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래 믿어도요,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이 고백까지 나아가지 못합니다. 우리의 말로만, 우리의 생각으로만 살아갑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의 소리가 되어야 하는데 자꾸 우리의 소리로 살아갑니다. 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로고스 말씀이신 예수님과 소리라고 고백하는 세례 요한을 같이 등장시키고 있는 것입니까? 로고스 말씀 예수님이 등장하고요, 그 말씀을 드러내는 소리 세례 요한이 이 1장 말씀에 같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로고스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영적인 선구자 세례 요한 곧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1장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말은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이 부인하여야 합니다. 우리의 말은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이 단호히 부인되어져야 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 로고스가 우리의 소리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소리가 되어야 합니다. 한동안 이런 유머가 유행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죽음을 맞이해서 천국에 막 도착을 해서 천국문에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저 천국문에 들어서는 사람들을 보며 기뻐하시면서 일어나서 환영하며 그 천국을 들어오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맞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일평생 주님을 증거하며 말씀을 전하였던 한 유명한 목사님이 천국에 도착하자 예수님께서는 보좌에서 일어나지도 않으시고 마치 왜 저 목사가 어떻게 천국에 왔는가 하는 태도로 그대로 당신의 보좌의 자리에 앉으셔서 바라보고만 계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가까이에 있던 천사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당신을 증언하기 위해 평생을 애쓰며 살아온 목사님이 도착했는데 왜 일어나 맞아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일어나기만 하면 저 사람이 내 자리에 앉을까 걱정이다.
오늘날 한국 땅에만 해도 자칭 메시아라는 사람이 40명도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자리에 앉아서 로고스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한국에만 해도 40명이 넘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의 로고스, 말씀을 담는 소리가 되어야 하는데 자신이 말씀으로 살아가니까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 메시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성전인 우리는 우리의 로고스를 버려야 합니다. 신앙은 우리의 로고스를 버리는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의 말을 버리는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의 평가를 버리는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의 시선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되려는 영적인 자만과 교만을 철저히 부인해야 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모습이 그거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는 엘리야가 아닙니다. 나는 그 메시아도 아닙니다. 나는 오직 광야에서 외치는 주님의 소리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가정 속에서 주님의 소리가 된다면, 우리의 로고스가 아니라 우리의 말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소리가 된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말을 부인하고 주님의 소리가 된다면, 주님의 로고스가 된다면 우리 또한 이 세상 가운데 등불 선구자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있을 때 오직 주님의 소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한 주 우리의 교만의 말, 두려워하는 말, 열등감의 말, 이 모든 것을 부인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에 아니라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의 소리로만, 주님의 소리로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의 소리로 살아갈 때 우리 성도님들은 선구자, 등불이 될 줄 믿습니다. 둘째, 영적인 선구자는 세상이 아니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영적인 선구자 등불은 세상이 아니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이야기 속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오늘 세례 요한의 이야기 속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를 찾으셨습니까? 그것은 보다라는 단어입니다. 보다. 세례 요한이 무엇을 보았는지 같이 보실까요? 우리 화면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보다라는 말 했던 그 내용을 제가 이렇게 좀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요한복음 1장 32절입니다. 성령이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요한복음 1장 33절입니다. 내가 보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요한복음 1장 34절입니다. 보라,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36절입니다. 무려 이 짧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 속에 6번이나 보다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사용됩니다. 여러분들 1장에 세례 요한에게만 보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요, 1장에 수차례 이 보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사용됩니다. 도대체 세례 요한은 누구를 본 것입니까? 그런데요, 제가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더욱 놀랍게 하는 것은 보다라는 단어가 우리 한국말로는 한 단어로 번역돼 있죠. 보다. 근데 성경의 원어인 헬라어로 어떻게 번역돼 있나 봤더니만 이 보다라는 단어가 세례 요한에게만 무려 4가지 다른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우리는 다 보다라고 번역돼 있지만 보다라는 말이 4개의 각기 다른 헬라어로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세례 요한은 누구를 본 것입니까? 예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미 설명드렸듯이 30살에 예수님께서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세례 요한은 이미 유대에서 최고의 설교자였습니다. 사람들이 광야에까지 몰려들었습니다. 군인, 세리, 바리새인, 사두개인, 죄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사회를 개혁하는 개혁가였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그의 인생의 최고의 클라이막스에 오늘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말씀을 통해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그것은 바로 세례 요한은 자신의 타이틀인 위대한 설교가, 지도자, 개혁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눈은 오직 예수님을 향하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요한복음 1장부터 요한복음 마지막 21장 전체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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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본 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채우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전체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살아갑니다. 정말 많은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살아갑니다. 지난 한 주 어떻게 사셨습니까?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었습니까?
세례 요한의 시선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오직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 바라보는 시선이었습니다. 지난 가정의 달에 우리 자녀와 아내와 남편을 바라볼 때 그들의 뒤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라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앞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아가는 혼돈과 흑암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어서 우리를 헤매이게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세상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코로나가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간단하여집니다. 어제 우리 학생의 친구들과 함께 찬양팀 준비를 한 이후에 교회에서 시간이 있어서 간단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정길영 권사님의 둘째 아들, 갑자기 아들 이야기하니까 놀라우시죠? 우리 정길영 권사님 둘째 아들 정태규가 있는데, 이 태규가요, 아주 신앙이 좋습니다. 얼마나 좋으냐 하면 학교에서 신회를 만들어서 리더를 할 정도로 태규가 신앙이 좋습니다. 그런데 태규가 어제 저와 이야기를 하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하고 싶은 것들이 자꾸 바뀝니다. 의사, 교사, 복지가, 정치가, 그 다음에는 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태규의 모습을 보면서 야, 참 좋은 모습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즘에 되고 싶은 것이 없는 것이 문제인데 태규는 되고 싶은 것이 많으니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그런데도 태규는 되고 싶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이 고민하고 했습니다. 그 정태규 학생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았던 세례 요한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설교가로, 세례가로, 개혁가로 그의 눈에 이스라엘의 많은 것들이 보였지만 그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았을 때 세례 요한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혼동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잡하십니까? 두려우십니까? 어두우십니까? 좌절과 절망이십니까? 여러분을 복잡게 하는 그 모든 것에서 시선을 거두셔서 세례 요한과 같이 세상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고 다시 여러분의 삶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복잡하신 것이 정리되고 단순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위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적인 선구자는 나는 작아지고 예수님만 커지는 삶을 살아갑니다. 나는 작아지고 예수님만 커지는 삶이 영적인 선구자입니다. 인생의 최고의 클라이막스에 있었던 세례 요한의 27절의 고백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같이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시대에는요, 존경하는 제자들조차도 선생님의 신발끈을 풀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오직 한 집에 가장 가장 낮은 종이요, 사람들의 신발끈을 풀고 발을 씻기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은 주님의 신발끈을 풀어 발을 씻기는 그 종보다도 더 낮게 자기 자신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같이 요한복음 3장 30절도 화면에 있는 내용으로 같이 읽으실까요? 3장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이 인생의 이 클라이막스에 있을 때 예수님이 등장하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던 사람들이요, 예수님에게 다 몰려가는 것을 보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불평하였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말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 30절입니다. 그는, 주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세례 요한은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작아지고 또 작아지며 예수님은 더 커지고 커져야 한다는 세례 요한의 고백입니다. 영적인 선구자 세례 요한은 자신이 무한히 작아지고 예수님은 무한히 커지기를 소망하며 그의 짧은 30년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뉴욕 메트로폴리탄의 유명한 지휘자였던 아르투로 토스카니니가 베토벤 교향곡 제9번 합창을 지휘하게 되었습니다. 그 연주는 문자 그대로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주가 끝나자마자 관객들은 전원 기립을 해서 열광적인 박수와 환호성으로 응답을 했습니다. 지휘자 토스카니니도 청중에게 나와서 절을 하고 또 절하며 감사를 보내었고 훌륭하게 연주해준 오케스트라와 단원과 합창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무대 중앙으로 나오자 다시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감동의 동아리 속에 환호의 박수가 잦아들 무렵 토스카니니는 다음과 같이 외치기 시작하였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am nothing. 신사숙녀 여러분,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원들 그리고 참석자들 돌아보며 외쳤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you are nothing. 신사숙녀 여러분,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놀라서 사람들이 완전히 조용해지자 그는 있는 힘을 다해 이런 외침을 남겼습니다. 베토벤, she alone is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베토벤, 그만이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언제 어디서나 나는 작아지고 그리스도 예수가 커지는 삶입니다. 가정 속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작아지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까요? 인류의 역사를 결산하는 날 주의 보좌 앞에 서서 주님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남길 말 역시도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옆에 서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를 보며 당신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이 모든 것이 되십니다. 이번 한 주 영적인 선구자로 나는 작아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만 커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우리 역시도 세례요한과 같이 영적인 등불, 영적인 선구자로 우리의 삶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이 주의 성전으로 걸었던 영적인 선구자의 길을 우리 가슴 속에 품으십시오. 이번 한 주 우리 자신이 말씀으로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소리되어 살아가십시오. 주님의 소리만 담으십시오. 이번 한 주 세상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십시오. 이번 한 주 나는 작아지고 또 작아져 예수님만 커지는, 예수님만 전부인 삶을 살아가십시오.